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요즘에 뉴스를 보면 2030 세대가 금을 많이 사신다고 하더라고요. 뭐 이건 좀 긍정적인 것 같은데요. 근데 한편으로는 금으로 사기를 당하는 경우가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노파심에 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금 투자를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 중에 KRX 금현물을 담고 있는 ETF가 새로 나왔는데요. 금 선물이 아닌 금현물, 그걸 다시 ETF로 담았다. 그러면 이건 어떤 장단점이 있고 우리가 어떻게 쓰면 좋을지 오늘 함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실까요? 제가 갓 유튜버가 되었을 때 만든 금에 투자하는 5가지 방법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너무 예전 영상이고 자막도 없는 거여서 이거 보고 오시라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린 걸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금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 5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은행에서 만드는 골드뱅킹, 지점이 근처에 있으니까 쉽게 걸어가서 만들 수 있지만 사고 팔 때 수수료 1%를 내야 하고 차익을 보면 15.4% 세금을 내야 한다. 그래서 결론은 수수료도 비싸고 세금도 비싸니까 할 필요가 전혀 없다. 두 번째, 금펀드. 펀드니까 CMA나 위탁계좌에서 쉽게 매수를 할 수 있고, 하지만 금광회사의 주식을 사는 개념이기 때문에 금 가격과 동일하게 움직이지는 않는다. 펀드를 잘 고르면 금 가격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장기간 갖고 있으면 보수의 부담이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국내 시장에서 매수하는 금선물 ETF. ETF니까 주식을 살 줄만 안다면 주식을 사듯 쉽게 금을 살 수 있습니다. 펀드 대비 보수가 낮은 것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 상장된 건 대부분 헤지가 된 것들이어서 달러 투자를 베이스로 깔고 갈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네 번째, 미국의 주식시장에서 사오는 금 ETF. 미국 시장에 상장된 걸 사니까 세상에서 가장 큰 금 ETF, 그거를 달러 날 것 그대로 살 수 있습니다. 보수도 낮고 심지어 금 선물이 아닌 금 현물을 담는 것도 장점입니다. 하지만 수익이 많이 나면 양도세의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한국거래소에서 만들어 놓은 KRX 금현물. 이거는 증권사의 전용 계좌를 만들고 1g씩 사서 담을 수 있고 많이 모으면 출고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은 차익에 대해서 유일하게 비과세를 해준다는 거고요. 이렇게 좋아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가지고 증권사의 수수료를 한 0.2에서 0.3 정도를 내야 하는 것은 단점입니다. 이렇게 금 투자를 하는 다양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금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안전자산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금융시장에 위기가 오면 가격이 오르기 때문이죠. 게다가 인플레이션도 가장 잘 방어하는 자산이고, 어떠한 이유로든 시장에 돈이 많아져가지고 유동성이 많아지면 금의 가치는 오릅니다. 그래서 안전자산이죠. 변동성이 작다는 개념이 아닙니다. 위태로울 때 올라주니까 안전자산인 거죠. 제가 이전에 안전자산인 달러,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달러와 금의 가장 다른 점은 달러는 가지고 있는 동안 이자를 주고 금은 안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환율이 별로 안 올라도 달러는 오래 가지고 있을 수 있지만 금은 차익이 나지 않으면 나에게 아무것도 생기지 않기 때문에 참으로 오래 갖고 있기 힘든 자산이 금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후로 계속 온라인과 오프라인 등에서 금에 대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그동안 많은 곳에서 이 금이라는 자산이 가지는 안전자산으로서의 지위, 여기에 대해서 많은 걱정이 있었습니다. 달러도 마찬가지죠. 예전 같지 않다, 그런 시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와서 결과론적으로 얘기해보면 역시 금은 금이고 달러는 달러인가 봅니다. 전 세계적인 양적 완화로 돈이라는 것이 너무 많아지게 되었고 그것의 영향이 지금 나타나고 있죠. 게다가 금을 대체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했던 비트코인조차 아직은 위험자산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팬데믹 사태로 세상에 혼란이 생기니까 금값이 오르는 걸 보여줬고, 심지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생기면서 금값이 다시 오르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역시 금은 금이네요. 금은 귀금속이 맞습니다. 지금도 전체 금수의 절반 정도는 장신구로 이용이 됩니다. 그 나머지 거의 절반을 금융자산으로 이용이 되고 있죠. 중앙은행이 갖고 있거나 투자를 하거나 그런 수요죠. 금이 자산으로서 가치를 가진다는 건 너무 오랜 역사로 거슬러 가야 되는 과거죠. 예전에는 아예 화폐로 썼었으니까요. 그래서 왜 금이 가치가 있지라는 것에 대해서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다. 지금도 해마다 채굴되는 금의 양은 비슷하다고 합니다. 즉, 금의 가격을 움직이는 것은 공급이 아닌 수요인 거죠. 절반이나 차지하고 있는 자산으로서의 수요는 경제가 위태롭다고 느낄 때 높아지게 되면서 금값이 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내 투자에 있어서 그런 안전자산으로서의 역할, 그게 우리가 금에 기대하는 첫 번째 역할이고요. 두 번째 역할의 금은 전통적인 자산인 주식과 채권 이런 것과 성격이 너무 다르다는 제3의 자산의 역할입니다. 금은 주식과 채권 이 둘과 아주 낮은 상관관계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는 상관관계가 마이너스이거나 낮은 자산들끼리 섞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런 점에서 자산의 가치는 인정받는데 다른 것들이랑은 상관계수가 낮으니까 포트폴리오에 넣기는 너무나 좋은 자산이 바로 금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포트폴리오를 짤 때 가장 주요한 네 가지 자산이라고 한다면 주식, 채권, 금, 현금 이렇게 부르는 이유입니다. 그 어떤 상황을 비춰봐도 KRX 금현물 시장, 이것을 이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하지만 전용 계좌를 열어가지고 거기다 돈을 이체해가지고 사야 된다는 점이랑 연금저축이나 ARP, ISA 이런 계좌에서 매수를 할 수 없다는 것이 이 KRX 금현물이 가지고 있는 가장 주요한 한계였습니다. 특히 우리 채널의 구독자분들은 자산 배분 투자를 할 거고 포트폴리오를 짜야 되는데 그걸 하다 보면 계좌 관리가 너무 어렵죠. 그런 우리에게 최근에 출시된 KRX 금현물 ETF, 요거는 우리가 느끼는 불편함을 상당히 해소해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이름은요, 킨덱스 KRX 금현물 ETF입니다. 우리 이제 이 정도는 딱 보면 알 수 있죠. 킨덱스, 한국투신운용이라고 하는 자산운용사에서 만든 거라는 뜻이고요. KRX 금현물, 이거는 이 ETF, 즉 이 펀드는 들어온 돈으로 KRX 금현물 시장의 것을 사서 담는다는 의미고요. ETF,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바로 매매할 수 있도록 상장을 시켜놓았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입이 마르고 닳도록 좋다고 말씀을 드렸던 KRX 금현물 시장, 이거를 담는 ETF인 거죠. 이렇게 탄생한 ETF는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하나씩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장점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전용 계좌가 아니라 어디서든지 매수가 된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이것이 우리처럼 포트폴리오를 짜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부분이죠. 전용 계좌가 아니라 일반 계좌, 연금저축, IRP, ISA 이런 어디서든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KRX 금현물이 가지고 있는 계좌의 그 제약을 풀어준 셈이죠. ETF는 어디서든지 살 수 있으니까요. 기존에 우리는 연금저축이나 ISA 안에서는 금선물 ETF를 담았고요. IRP 안에서는 금투자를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IRP는 선물을 추종하는 ETF는 담을 수조차 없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는 어디서든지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IRP 안에서는 이 친구를 담을 수도 있고 70%까지도 담을 수 있습니다. 이제 계좌별로 포트 짜기가 엄청 편해진 거죠. 두 번째는 달러로 투자를 한다는 겁니다. KRX 금현물은 국제 금 가격이 반영이 됩니다. 그리고 그걸 원화로 다시 환산해서 우리가 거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달러에 연동되어 있는 자산이라는 뜻입니다. 이거를 그대로 ETF로 담아왔기 때문에 이 상품은 달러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의 변동이 이 ETF의 가격에 반영이 된다는 뜻이죠. 기존에 있던 금선물 ETF는 모두 이름 뒤에 이렇게 H가 붙어 있습니다. 이 H의 의미는 원달러 헤지라는 의미입니다. 원달러 환율의 변동 그 자체가 이 ETF의 가격에는 최대한 영향을 안 주도록 세팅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런 친구들은 H가 붙어 있는 겁니다. 많은 투자자들 중에서 특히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달러 투자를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걸 오히려 더 좋아합니다. 그런 면에서는 달러 노출이 되어 있다는 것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 장점은 낮은 거래 수수료입니다. 요즘 ETF를 매매하는 건 정말 무료로 많이 해줍니다. 제가 얼마 전에 증권사별 계좌 개설 혜택 비교 영상을 올려드렸잖아요. 거기서 나온 것처럼 위탁계좌든 ISA든 연금저축이든 IRP까지든 어느 계좌에서든 대부분 ETF 매매 수수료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ETF니까 얘를 매매할 때 수수료 부담은 상당히 작아졌다는 것을 의미하겠죠. 그러면 이번에는 단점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단점은 ETF로 과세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KRX 금현물로 과세가 되는 게 아니라 ETF로 과세가 되는 겁니다. KRX 금현물로 뒀다면 비과세였겠죠.
근데 이거는 그거를 그대로 담는 거긴 하지만 이 형태 자체는 원자재를 품고 있는 ETF이기 때문에 차익에 대해서는 15.4%의 배당소득세를 과세합니다. 과세 방법은 이전에 있던 금선물 ETF랑 똑같은 거죠. KRX 금현물 시장은 비과세니까 이걸 담는 ETF도 비과세이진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신 분들에게는 아쉬운 소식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걸 이용할 때도 과세 측면에서 좀 더 궁합이 잘 맞는 ISA나 연금저축이나 IRP를 이용하는 것이 낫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단점은 보수가 있다는 겁니다. KRX 금현물을 이용해서 금을 담으면 금은 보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ETF니까 당연히 보수를 내야겠죠. 보수는 0.5 정도로 나오는데요. 보수를 비교를 해봤더니 금 ETF의 완전 압도적인 대장격인 코덱스 골드 선물이 0.68, 이것보다는 낮고요. 타이거 골드 선물이 0.39, 이것보다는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뭐 압도적으로 싸거나 하지는 않으니까 단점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단점은 골드바로 인출하는 것이 불가하다는 겁니다. 이게 KRX 금현물을 펀드의 형태로 담고 있는 것이지 그걸 내가 직접적으로 갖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간접 투자니까. 그래서 기존에 가능했던 금의 실물 출고, 골드바 출고가 불가합니다. 금을 아주 오랜 기간 1g씩 모아가지고 나중에 골드바로 출고해가지고 집에 모셔놔야지 이런 생각을 하신다면 이걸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 같은 자산 배분 투자자들은 이 금현물 ETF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제가 지극히 개인적인 관점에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금 가격을 있는 그대로 추종하고자 한다면 KRX 금현물 시장을 그대로 이용하는 것이 여전히 가장 좋은 금 투자 방법입니다. 이건 변치 않는 것 같아요. 이것만이 가질 수 있는 장점과 특혜가 있는데요. 그게 너무 강해요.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ETF로 만들게 되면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쓰면 좋냐면 연금저축이나 IRP, ISA에서 금투자를 기존에 금선물 ETF로 하고 계셨던 분들, 그런 분들은 금현물 ETF로 바꾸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또는 새로 포트폴리오를 짜시면서 주식, 채권, 금 이런 걸 다양하게 섞어가지고 포트를 짜고 계신 분들, 새로 담을 때는 현물을 담으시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계좌를 여러 개 만들 필요도 없으니까 포트폴리오 관리도 편하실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금 선물보다는 금 현물이 장기적으로 더 좋습니다. 선물이라는 것은 현물보다는 거래 과정에서 항상 좀 더 높은 비용이 들기 마련입니다. 선물은 기본적으로 현물보다 조금 더 가격이 붙어 있죠. basis라고 하죠. 게다가 롤오버 비용도 주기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서 장기적으로는 현물보다는 항상 불리한 구조죠. 그래서 예전에 제가 쓴 책 안에서는요, 금 ETF를 고를 때는 시총이 크다는 이유로 코덱스 골드 선물을 고르지 말고 보수가 낮은 타이거 골드 선물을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젠 이것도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로 짜실 거면 킨덱스 KRX 금현물 ETF 이걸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로 생긴 금현물 ETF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우리가 금 투자를 고민할 수 있는 선택지가 하나 더 늘었다는 사실은 긍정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나에게 가장 잘 맞는 방법을 선택하셔가지고 꼭 금을 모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배운 내용들 간단히 한 페이지로 요약해가지고 띄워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금쪽이 같은 포트폴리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